네, 반갑습니다. 3월 9일 토요일입니다. 자, 오늘 종목진단 알아보도록 하죠. 거래량 많이 터진 종목 레이크머티리얼즈 그리고 아센디오 준비되어 있고요. 아센디오는 지난번에도 한번 진단해드렸던 것 같긴 한데 또 특징적인 종목으로 거래량이 많이 터졌네요. 자, 뉴스 테마 특징 종목으로는 SK하이닉스와 기아 역시 신고가 종목들 주목받고 있습니다. 인기 검색 상위 종목은요, 삼성전자가 밀렸어요. 네, HLB와 씨씨에스가 1, 2등을 차지했습니다. 자, 이 여섯 종목들 같이 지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크머티리얼즈 먼저 알아보도록 하죠. 레이크머티리얼, 이름 되게 어려운데, <laughs> 네, 요즘에 강세 계속 보이고 있죠. 자, 이 강세는 삼성 SDI와 어느 정도 연결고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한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번에 인터배터리 행사에서 삼성 SDI가 이제 46파이 원통형 배터리를 내년 초에 양산한다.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SDI 주가가 많이 올랐죠. 네, SDI 주가가 강세를 좀 잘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지금 이제 그 어느 정도 올라오다 보니까 약간의 차익 실현이 좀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합니다. 근데 SDI가 다시 올라설 수 있을지 여부는 아직은 불투명해요. 왜냐면 배터리 업체에 대한 부분들이 약간은 좀 부담스러운 것도 좀 있고요. 원통형 배터리로 간다는 것은 네, 긍정적인 부분이긴 합니다. 이거 그래서 많이 올라간 부분이거든요. 근데 주가의 포인트는 약간 저항대 45만원대에서 약간 들어가는 모습이죠. 즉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고요. 또는 이제 물려있던 사람들이 팔아먹는 모습 좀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약간 연결고리가 있는 종목군들은 조금 약화되는 모습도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레이크 같은 경우는 상승세가 26%나, 네. 그러니까 뭐 전날 목요일에 이어서 금요일 날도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 좀 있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서 지금 신고가예요. 신고가 나오는 모습인데 아주 멋진 상승입니다. 자, 이거는 뭐 코넥스에 넘어왔든지 아니면 스펙으로 넘어왔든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코넥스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아무튼 네, 지금 주가 수준이 뭐 얼마 안 되는 수준에서 29,000원 어마어마하게 올라온 거죠. 그리고 작년에 역시 관련해서 전고체 배터리 관련한 부분으로 한번 올랐다가 지금 많이 죽어 있다가 다시 주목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전고체 배터리는 장점이 굉장히 많은 거 아시죠? 기존에 있는 배터리보다도 이 전고체 배터리로 가게 되면은 장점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 사실은 전고체 배터리를 꿈의 배터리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요쪽 관련한 부분들은 긍정적인 게 많이 있어요. 지금 관련 종목도 보시면 이제 한농화성 같은 경우도 최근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상승이 있었고요. 근데 약간 이제 전고점 근처에서의 차익 실현은 좀 나타나는 모습이고요. 요거 말고도 이수 스페셜, 네, 이수 스페셜 티케미칼인가, 요것도 지금 전고점 근처 약간 매물이 나오는데 역시 강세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런 종목들이 이제 전고체 관련한 배터리 그 부분인데, 레이크 같은 경우도 지금 상당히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이거는 넘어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거 대장 아니야 <laughs> 이렇게 얘기가 나올 수 있는 모습이 좀 되는 거죠. 자, 일단은 배터리 관련한, 네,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반도체 관련한 부분들, 뭐 이런 쪽 긍정적으로 예상할 수 있는 모습이에요. 얘는 지금 두 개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배터리나 반도체 이 두 가지 모습을 전부 다 챙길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생각하니까 더 많이 가는 것 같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수준에 있는 종목이라면 약간 이제 지금 시류를 너무 잘 타는 거잖아요. 좋은 얘기들이 나오면서, 네, 좋은 얘기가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또 뭐라고 그럴까요? 이 추세 자체도 강해지고 있는 모습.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언제 꺾일 수 있을는지는 모릅니다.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지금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런 쪽 전자재료에다가 지금 전고체 배터리까지 엮여 있기 때문에 현재 좋은 거 다 타고 있는 거 아닙니까? SDI 연결해 가지고 전고체 배터리, 그 다음에 지금 AI 반도체 쪽 랠리를 통해서 또 나가는 모습. 자, 이러니까 얘는 지금 쌍호재죠. 겹호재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문제는 뭐냐? 주가가 또 너무 올라간 듯한 느낌이 있다는 얘기죠. 네, 주가 너무 오르고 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눈에 보이는 어떤 실적적인 측면들은 딱히 나타나는 모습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 상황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다. 근데 지금 살펴보시면 뭐 반도체나 다 마찬가지예요. 반도체도 이제 실적이 좋아질 것이라 생각해서 올라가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생각하면은 또 얘가 올라가는 것도 납득이 가요. 그 다음에 배터리라는 어떤 또 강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너무 잘 올라갔으니까 뭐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홀딩 하시는 게 맞는 거고요. 매수를 따라가기는 벅차실 것 같아요. 어려우실 것 같고, 지금 관련 종목군들 대체적으로 저항대 부딪히면서 약간 매물이 나오는 모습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 다른 재료들까지 같이 포함시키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런 부분은 완전 자유로울 수 없겠죠. 그러니까 추가 상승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제한적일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추세가 꺾이거나 그런 형태의 느낌은 아니거든요. 지금은 과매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에 대한 부분이 나타날수록 압박감을 계속 받게 될 겁니다. 다만 이제 신고가니까 어디까지 올라간다면 떨어질지 모르지만, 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래서 일단 홀딩 그대로 가시는 게 맞고요. 신규 접근은 조금 어렵습니다. 대신에 이 지지라인 때 포인트를 좀 잡으시려면 갭상승이죠. 상승 추세죠. 신고가죠. 그러면 몸통 절반 잘라서 보시면 되죠. 네, 그래서 지금 27,500원쯤 되겠네요. 27,500원 아래로 떨어지지 않으면 일단 홀딩하셔도 강세 흐름이 계속 유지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래량을 통한 강한 상승이기 때문에 매수를 통해서 강하게 들어왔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부분이라서 지금 이 종목은 뭐 그냥 그대로 홀딩하시는 게 맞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고요. 자, 아센디오 넘어갈게요.
지금 <laughs> 아센디오 이거는 약간 네, 사기 아니냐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들 지금 뭐 씨씨에스 조금 이따 말씀드렸지만 이거 상한가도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나온다. 이것도 지금 보면 계속 떨어지다가 상한가 그 다음에 한번 살짝 움직였다가 또다시 급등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얘 뭔지 아시죠? 얘는 연예기획사예요. 연예기획사인데 초전도체 관련해서 사업을 추가한다 이렇게 해서 나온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서 주가가 올려놓고 나서 최대주주들이 또 팔아먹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악질이야. 뭔가 조금 안 좋아, 나빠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초전도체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또 나왔어요. 뭐라고 나왔느냐? 특허청이 기존 LK99 외에 새로운 물질에 대한 특허가 진행되고 있다. 이건데 지금 권영환 교수가 출원했다는 얘기예요. 상온, 상압, 초전도, 세라믹 화합물 및 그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를 공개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이 씨씨에스 연결고리가 또 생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씨씨에스와 연결되어 있는 이 12 발행한 부분이 있잖아요. 이쪽이 이제 아센디오, 다보링크 이렇게 연결되는 거잖아요. 아, 이게 복잡해집니다. 이거는 지금 그래서 이거 누가 봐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특허를 또 낸다고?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네, 뭐 딱 정의 내리기 어렵습니다. 근데 이 초전도체에 대한 부분은 정의 내리기 어렵다 하더라도 아센디오는 지금 정의를 내려야 되는 게, 요거는 빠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빠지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매수나 이런 의견들은 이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갑자기 올라온 부분에 대해서 또 매도가 있었다는 거, 최대주주의 매도가 있었다는 것은 굉장한 어떤 리스크나 그런 부분이 생길 수 있어요. 지금은 뭐 그런 기대감을 통해서 또 막 올리는, 그냥 맹목적으로 올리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 실제로 초전도체 사업을 추가했다고 해서 실적이 발생되거나 그런 게 아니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기업의 실적 상태도 좋지 않고요. 자, 이렇다라는 것은 네, 그다지 네, 주가를 띄워 올리기 위한 어떤 재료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 뭐 상승 포인트가 나타날 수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 종목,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종목이 이건 아닌 것 같다 생각됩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단 저는 차익 실현, 네, 수익이 날 때 차익 실현하는 거 권장해 드리고요. 신규 매수는 건드리지 않는 게 마음에 좀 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자, 이렇게 좀 판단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하이닉스 볼게요. 신고가입니다. 뭐 더 말이 필요 없죠. 하이닉스는 여러분들, 네, 올해의 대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HBM 쪽에서는 올해의 하이닉스를 따라잡을 게 없습니다. 그냥 뭐 거의 엔비디아 쪽으로 독과점적이기도 한데, 중요한 건 또 엔비디아가 이 AI 칩에서 독과점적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고리가 있으면은요, 엔비디아 주가가 뭐 올라가든 내려가든 관계없습니다. 지금 중요한 건 AI 시장으로 많이 기울어져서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세상이 지금 AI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시장의 주도주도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 2024년도는 하이닉스의 그 아성을 깨뜨릴 만한 포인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아시죠? HBM 같은 경우는 올해 물량이 다 동이 났어요. 다 동이 나서 HBM 사고 싶어요? 그럼 내년에 오세요. 얘기 나옵니다. 내년도 이제 상반기 건 없어요. 이제 하반기나 돼야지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 부족 현상이 굉장히 시달리는 모습인데, 한 가지 변수가 있다면 이제 삼성전자겠죠. 삼성전자가 이제 새로운 HBM을 개발하게 되면서 이제 이 엔비디아하고 어떤 연결고리가 생길 것인지, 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capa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만약에 잡아먹게 된다면 내년도부터는 판도가 바뀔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일단 그렇게 된다고 하더라도 올해는 하이닉스의 독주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거는 뭐 늘상 말씀드리지만 하이닉스의 목표 주가는 지금 20만원 이상으로 보고 있거든요. 뭐 그 예전에 우리가 8만원대부터 매수할 때부터 말씀드렸었죠. 네, 20만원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꾸준하게 사셔야 되는 거, 비중을 많이 채워놓는 거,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비중을 많이 채워놓은 종목이 막 올라가는 건 너무 긍정적입니다. 이거는 네, 우리가 거의 1년 반 넘게 준비한 거잖아요. 작년 7, 8월, 여기 8, 9월, 여기 시점부터 계속 매수가 들어갔던 거라서 요 부분 때 매수 많이 했죠. 8만원대. 그 다음에 올라갈 때부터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추가 매수 들어가서 지금 평단가가 아마 제가 보기에는 10만원 정도 걸쳐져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무리 네, 저거 했다 하더라도 평단가 10만원 정도면 지금 70% 정도. 20만원 넘어가면 100% 넘게 나오겠죠? 네, 이 정도면 뭐 훌륭할 것 같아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비중이 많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상황으로 가면 돼요. <clears throat> 중요한 건 갖고 계신 분들은 올해는 하이닉스의 독주를 막을 수가 없다. 이 부분 때문에 계속 들고 가시면 됩니다. 조정 들어오면 그냥 견디고 넘어가세요. 근데 문제는 뭐냐? 나는 하이닉스가 없는데요. 이럴 때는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사고는 싶은데 지금 막 너무 올라가니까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조정 나오면 또 더 떨어질까 무서워서 못 사겠고 이렇게 돼서 되는데, 조정이 나오면 그냥 더 사셔도 됩니다. 자, AI는 올해 끝나는 게 아니에요. 더 멀리 가는 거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을 이렇게 쭉 보시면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지지라인대가 한 단계 넘어선 자리죠. 상승 추세를 넘어섰기 때문에 이제는 15만 5천 원 정도가 지지선이 될 겁니다. 다만 이격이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조정을 마음 놓고 들어온다, 한 달 정도 조정 받겠다라고 마음 먹으면 15만 5천 원이나 또는 15만 원 정도까지 쭉 늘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대신에 밑에까지 파고들지 않아요. 우리가 원하는 뭐 14만원, 15만원, 14만 5천원 이렇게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 이제 못 사는 거고요. 제 생각에는 15만원대에 걸치는 그런 형태가 가장 최적화된 모습이 아닐까 생각되고, 그냥 올라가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올라가면 지지선이 또 바뀌어요. 그러니까 매수 포인트는 충분한 조정을 겪은 이후에 지지선 확보하고 그 다음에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15만원, 15만 5천원? 그 정도가 이제 가장 저점이 아닐까 생각되는데, 만약에 그보다 더 싸진다라면 그거는 기회가 됩니다. 매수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더 싸지면 더 좋고요. 안 싸지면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15만 5천원 정도로 일단 저점 지지 잡고 그 정도 나올 때 매수 한번 고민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거는 지금 매수 들어갈 수 없어요. 그냥 갖고 계신 분들만 쭉 가지고 가시면서 수익 많이 내세요. 네, 수익 많이 내시고 잊으면 안 되는 것은 뭐냐면 조정이 들어와서 조금 깊다 싶을 때 또는 지지가 되고 있다, 다시 돌아서는 것 같다 싶을 때는 절대 물러서지 말고 반드시 매수하셔야 되는 거. 자, 이거는 <clears throat> HBM 이쪽 부분은요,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도까지 걸쳐지는 부분이어서 계속 들고 가셔야지 맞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 체크하시고요. 자, 기아 넘어갈게요. 기아.
기아는 제가 일찌감치 좀 팔아먹어서, 네, 가격이 좀 많이 싸지면 다시 사겠다라고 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올라가네요. <laughs> 자, 오늘 13만원까지 찍어주는 모습이 있었고요. 기아뿐만 아니라 현대차도 많이 가죠. 근데 저는 뭐 알고 계시겠지만 기아를 팔아먹은 이유는 단 하나예요. 네, 비중이 그렇게 많지 않았었던 부분도 있었고요. 현대차와 현대차 EUB는 비중이 많죠. 그래서 요거는 그냥 들고 가는데, 그 비중이 적더라도 기아는 계속 들고 가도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배당 측면을 또 저는 봤어요. 그래서 현대차나 현대차 EUB는 분기배당이죠. 현대차는 분기배당이라서 괜찮은데 이 기아 같은 경우는 기말배당이에요. 기말배당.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시가총액 측면에서 기아가 과연 현대차를 넘을 수 있겠는가. 얼마 전에는 기아가 현대차 시총보다 높게 나간 적이 있었죠. 근데 그 다음날 바로 현대차 열받아서 주가 엄청 올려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기아가 사실적으로 현대차의 시총을 넘어가기 어려워요. 그러면 현대차가 더 갈 가능성이 높지 기아가 더 갈 가능성이 높진 않다는 얘기죠. 물론 그 폭은 점점 좁혀지고 있고요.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기아가 더 가지 말란 법은 없어요. 근데 자동차 업황 내에서 같은 그룹 내에 있고 현대차가 사실 못하잖아. 그러니까 이거 현대차가 만약에 기아에 뒤진다. 그러면 이게 약간 애매한 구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실적 같은 측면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이제 비슷한 시가총액이 됐을 때는 사실은 현대차가 훨씬 더 저평가에 평가를 받을 수가 있는 내용이 되는 거죠. 근데도 불구하고 기아는 왜 올라가느냐? 기말 배당이라서 듬뿍 받습니다. 이번에 배당률이 5,600원 정도 나오죠. 배당금이 아주 듬뿍 나와요. 그러니까 밑에서 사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배당금이 아주 쏠쏠하실 거란 얘기죠. 근데 여기서 걱정하실 거 하나, 이제 다다음 주가 되면은 이제 기아차의 배당락이 나옵니다. 배당락이 나오면은 그동안 올라왔던 것들 상당히 많이 뺄 수가 있어요. 저는 그걸 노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배당락 이후에 주가가 좀 많이 조정을 받게 되면 그때 매수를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면 현대차나 이런 것도 배당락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얘는 이미 끝났어요. 배당락 이미 <laughs> 끝났고, 그 다음에 얘는 분기 배당에서 배당락에 대한 그런 어떤 부담감이 별로 없습니다. 다만 기아차가 좀 흔들릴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일단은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배당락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더 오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현대차도 같이 올라가야 된다는 부분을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약간 변수를 가지고 간다고 하더라도요, 뭐 특별하게 주가가 밀리거나 그런 형태의 느낌은 아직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배당락만 좀 조심하시면 되고, 배당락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멀쩡하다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더 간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아차, 현대차 이렇게 자동차 쪽 갖고 계시는 분들은 매도하실 이유가 지금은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포인트에서는요, 네, 21선 끼고 들어가는 형태로 가고 있기 때문에 추세는 당분간 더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더 진행될 수도 있어요. 매수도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됩니다. 다만 요거는 배당락 이슈가 있기 때문에 배당락 이슈가 나오면 주가가 변동성 크게 보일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결정하셔야 되겠죠? 배당 안 받고 시세 차익만 챙기겠다. 아니다. 나는 더 갈 거기 때문에 배당락 무시하고 내려가는 거 감안해서 들고 가겠다. 요즘 같은 추세라면은 배당락 감안하고 들고 가시는 게 더 유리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그 정도 보시고 팔아먹은 사람들은 못 사겠죠? 네. <laughs> 그럼 저는 이제 못 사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근데 뭐 어쨌든 뭐 저도 뭐 먹고 팔아서 상관없고 현대차, 기아차의 비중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별 데미지는 없습니다. 근데 요거 기아차의 비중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상황을 보고 있다가요, 배당락에 대한 포인트가 떨어질 때 결정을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체크하시고, 매수는 지금 막 따라 들어가긴 좀 어렵습니다. 네, 물론 이격도가 좁아져 있는 상태죠. 그래서 21선 지지가 나와서 괜찮기는 한데 그냥 막 따라 들어가기는 조금 부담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매를 매수로 들어가시기는 좀 어려워 보이고요. 조정을 통해서 이제 이격이 좀 좁혀지거나 뭔가 조금 더 괜찮은 흐름이 나타나면 그때 진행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 일단 홀딩만 더 유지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지지라인 때는 이제 가장 여기 가까이 형성되어 있는 이 두꺼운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11만 5천원 이탈하기 전에는 그냥 홀딩, 네, 보시면 되겠고요. 지지라인 대가 조정 들어오더라도 12만원대 이상에서 조정 들어온다면 에이까지 거 무시하셔도 아무런 문제 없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로 보시고요. 지금 당장은 뭐 매도를 해야 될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홀딩 그대로 가시고요. 수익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네, HLB 볼게요. HLB는 네, 간암 신약, 네, 이게 또 이슈가 됐어요. 살짝 조정을 받는가 싶었는데 역시 21선 안 깨면은 그냥 가는 겁니다. 그죠? 여기 데드 이후에 골든크로스 한번 나오고 또 진행되면서 움직이는데 21선 따라 붙고 있죠. 이렇게 되면은 지지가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주가가 더 상승할 수 있는 포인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다만 이제 이 간암 신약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뭐 미국의 그 처방 예상 목록에 연이어 등재되었다, 이런 재료를 가지고 움직였잖아요. 그러면은 사실은 조금 애매한 구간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이게 단기간에 뉴스를 통해서 급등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에 급등하고 나서 옆으로 계속 쉬죠. 이렇게 되면은 주가가 조금 밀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차익 매도에 대한 부분들도 고민할 수 있는 상태가 좀 되는 거고, 이제 10만원 가까이 왔죠. 10만원 가까이 오면 이 특정 가격대에 대한 어떤 매도 포인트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약간의 주의가 좀 필요하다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연고점을 넘어서는 모습이라서 이렇게 되면은 월봉상 포인트가 전고점 넘어가는 형태로 잡히기 때문에 상당히 강한 상승 추세가 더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전고점 넘어가게 되면 지지라인 때는 지금 6만원대, 7만원대로 잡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무엇을 봐야 되냐면 주가 포인트의 지지라인 대가 지금 5만원대는 아닐 것 같고요. 내려오더라도 6만원, 7만원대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6만원, 7만원 정도로 딱 잡히면은요.
위에 거 반납해도 괜찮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지선 역할을 할 수 있는 구간이 지금 7만원에서 75,000원, 이 구간이 굉장히 강할 거다 얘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지금 뭐 금요일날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운 것 뿐이지, 그냥 평상시에 한 8만원 정도 있었다라고 한다면 주식을 매도할 이유는 없죠. 네, 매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를 좀 보시다가 옆으로 또 횡보하면서 이평선 간격 좁혀주면 또 올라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간의 변동성은 좀 나올 수 있어요. 너무 많이 올랐어요. 뉴스 가지고 너무 올라간 부분이 있어서 너무 그런 부분이 좀 있었는데, 물론 이제 재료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재료는 굉장히 좋은 거라서 더 많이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요거는 약간의 부담감은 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올라간 것에 대한 차익 실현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겠죠. 추가 상승이 나오기보다도 조금 눌릴 수 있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분들만 그냥 홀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적 지지선을 보신다면 몸통 절반 자르면 된다고 그랬죠. 네, 그래서 88,000원 정도 지지선 보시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규 접근은 네, 어려울 것 같아요. 신규 접근 하지 마시고 가지고 계신 분들만 홀딩하시는 전략을 보시면 되겠네요. 자, 씨씨에스 볼까요? 네, 상한가. 미쳤나 싶을 <laughs> 정도인데, 아까 뭐 그 특허 관련한 얘기는 다 해드렸고요. 아, 글쎄요. 초전도체 관련해서는 저는 초전도체 그 신성델타테크가 있었는데 그때 다 팔았잖아요. 다 팔고 이제 한 주씩 남아있는데 그게 또 올라가긴 하더라고요. 근데 초전도체는 저는 잘, 네, 고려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뭐 확정이 되었다는 어떤 확신을 심어주기가 조금은, 네, 그렇죠. 그래서 약간 뭐라 그럴까요? 그냥 막 치고받는 그런 형태의 느낌이 아니겠는가 생각되기도 하고요. 이게 도대체 뭔가 싶은 생각이 좀 있어요. 이게 도대체 뭔가, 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그런 형태의 어떤 테마가 아닐까 싶습니다. 실질적으로 초전도체라는 것이 확정적으로 이게 진짜 초전도체다, 진짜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인정을 하고 확실하게 그냥 샘플을 진짜로 보여주고 막 하면은, 아, 그렇구나, 이게 엄청난 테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 약간 좀 불확실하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특허 출원이다 뭐다 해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있죠. 상한가 잔량도 제법 있고 시간에서도 많이 쏠리고 있는 상태라서 지금 상태에서는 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더 갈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뭐 월요일날 추가 상승이 더 나올 것 같아서 뭐라고 할 수가 없네요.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홀딩 하시는 게 일단은 맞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아센디오하고는 좀 달라요. 얘는 어떻게 보면 정통파 같은 느낌이고요. 아센디오는 약간의 서자 느낌이라고 <laughs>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쪽은 조금 아닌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그 전부터 엮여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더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글쎄요, 조금 네, 애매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 더 갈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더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판단하시고요. 갖고 계신 분들은 홀딩 그대로 보시면 되겠고, 신규 매수에 대한 부분은 네, 권장하고 싶진 않습니다. 네, 초전도체 쪽은 네, 약간 신뢰가 좀 잘 저는 안 가요. 물론 이제 뭐 초전도체 쪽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뭐 나름대로 어떤 기준이 있으실 테니까 뭐 그것까지 뭐라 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떻게 되겠지? 네, 근데 저는 <laughs> 일단은 네, 저 나름대로의 신뢰가 있지 않았기 때문에 팔았어요. 다 팔았어요. 다 팔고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자 판단에 맞춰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정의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근데 지금 현재 상황으로만 봤을 때는 주가 상승이 더 진행될 수 있겠다. 시간에서도 많이 몰렸다. 이런 부분들이 주가를 추가적으로 올릴 수 있는 단계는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실 것이 아니라 네, 갖고 계신 분들은 추가 상승 기대하시면서 가시면 되겠고요. 신규 접근만 보지 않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6종목이요. 레이크머티리얼즈, 아센디오, SK하이닉스, 기아, HLB, 씨씨에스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 종목 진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대응들 하시기 바라고요. 내일은 네, 월급 종목이 공개가 됩니다. 네, 내일 아침에는 월급 종목으로 대신 종목 진단을 가미할 거니까 참고들 하시고요. 자, 모두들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시고, 네, 건강하게 또 월요일날 또 우리 무방 있죠? 월요일날 무방 그때 또 만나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두들 고생들 많으셨고요. 즐거운 주말 쭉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